야, 짜증나네.
안녕하세요.
나도,
안녕하세요.
왜 화내세요?
오프 쓸 수 있었는데, 아, 짜증나.
왜 화내세요?
네?
왜 화내세요?
누가 화를 냈어요?
아유, 이랬잖아요. 상처받았어요.
이거 화내는 건가요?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계획대로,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아, 개웃겨.
왜 저래.
뭐야?
아, 개웃겨. 뭐야, 이 노래.
사바님, 안녕하세요.
아, 너무 웃겨.
어디로 갈까요?
여기, 여기.
어디, 내려?
벌써? 그래. 아, 졸라 많이 내렸어. 아, 뭐야. 다
찰리 가는 애들이에요, 찰리 가는.
아, 아, 어.
아, 여기서 먹고?
찰리 안 간다.
찰리 안 간다고요?
찰리 안 가요. 찰리 갈까요? 네,
빨리 가요.
아니, 아니야.
아, 내려 꽂아. 꽂아.
아, 아니야, 아니야.
그냥 꽂아. 아, 찰리 꽂아, 찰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찰리 하나,
뭐야, 나 꽂았는데 장난해?
찰리 하나, 둘, 셋.
찰리 하나 간다. 찰리 간다.
많어. 찰리 가면 안 돼. 빨리 와. 많이 오잖아.
와, 나 꽂았네. 쓰레기 새끼들.
아, 존나
빨리 일로 와.
알겠어.
계획대로 되고 있어. 나 혼자 다 파밍할게.
알겠어. 그만 갈게.
아, 개웃기네.
와, 저 쓰레기 때문에.
아, 구라, 구라. 아, 나 갈줄 몰랐어, 진짜. 아, 진짜 안 가는 줄 알았어. 보고 있었어, 근데. 여기 안 오네요. 자, 다, 여기 다 탈 테니까 아무도 오지 마세요.
나 여기 좀 털고 갈게. 어이가 없어. 말이 안 나오네.
아, <laughs> 나 지금, 나도 이럴 줄 알았어. 죄송해요.
상처받았어.
상처를 해줄 사람 어디 없나.
장애인이세요?
장애인이에요?
그 뭐냐.
마이크 잘 안 돼. 올려줘.
어, 그, 에미사.
내렸다? 붙어버리세요.
그게 아니라 에미사 끼는 사람.
오, 에미사를 아무도?
대탄, 대탄을 드리겠어요.
야, 뭐야, 에미사가 있다는 줄 알았네.
대탄을 드리겠어요, 대탄.
저기요. 조용히 좀 하세요. <laughs> 어, 뭐야, 총소리.
뭐야. 뭐야.
하나 킬 바로 됐어요?
응?
이런
뭐라고? 뭐라고요? 아, 장난치지 마세요. 아, 장난치지 마세요.
6배율 필요한 사람.
<laughs> 저요, 저.
아, 장난치지 마세요.
뭐야, 뭐야, 뭐야.
너네 쪽이야?
어.
제 쪽이요.
아, 네.
장난치지 마세요.
원래 저 목소리인데.
제 앞에 있는데 제 앞에 집
어디, 어디?
아, 진짜요?
찍어드릴게요.
4번이 앞이지?
녹색 핑.
녹색피? 아우. 아, 진짜, 진짜 저 목소리예요?
아, 죄송, 장난치는 줄 알았어.
아,
어, 안 돼!
아, 여기, 여기. 바로 바깥에, 바로 바깥에, 개피, 개피. 바로 바깥에 나와서.
아,
그렇지.
기절.
아이도.
개피, 개피.
지원 좀 와줄래요?
가고 있다, 기유!
아, 나 파밍 중인데.
아니.
아니, 발사운드 하나 더.
아, 파밍 중인데.
아, 나 좀 살려줘, 빨리 와서.
그냥 다 죽였어요. 오지 마세요.
오, 여기 개 잘해.
오, 잘해, 잘해.
오, 잘해, 잘해.
<laughs> 다 죽였대, 오지 말래. 개쿨해.
와, 다 날라갔어.
어떻게 그거 있어요? 구상 있어요?
뭐.
아, 없어요.
내가 구상 줄게.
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그분 시체 파밍해요.
네, 감사합니다. 한 마리 더 어디였지? 아, 여기 있구나. 먹고 싶은 게 없어. 이거 먹을 게 없네.
어, 얘는 뭘 그지요?
아, 스커트 꼈어. 어떡해?
요새 실력 많이 느셨네.
아, M4, 이거 M4 못 쓰겠다. 아.
뭐?
어.
AK랑 바꿔, 그럼.
원래 이랬는데
와, M4 이렇게 반동이 돼? 와.
얼마나 저를
자만하시네.
깜짝 놀라. M4 반동에 깜짝 놀라버렸네.
이거 다이아에서 떨어져서 지금 기분 안 좋은데
아예, 나 엘리트,
저 다리 건너가야 돼.
야, 2배다, 2배.
나 엘리트인데, 엘리트.
이게 나왔어. 야, AK랑 바꿀래?
네, 아무것도 안.
그 다이아 밑에가 플래티넘이죠.
무술 대머리 껴가지고 괜찮아졌어, 자기야.
네,
다이아에서 플래티넘으로 떨어지셨다고?
네, 떨어졌어요.
너무 상심하지 마요.
왕짜르라.
전 엘리트입니다.
알았어요. 잡아줘요.
아, 근데 진짜로 그, 장난치는 거죠, 목소리. 아니에요? 아, 털렸다.
아니,
대가리는 하나 있을 거 아니야. 나 대가리가 필요한데?
저요?
나 4배. 4배, 6배 있어. 4배, 6배 중에 뭐 필요하셔?
나 대가리.
4배, 6배. 4배, 6배. 어떤 거?
6배.
여기, 여기.
오케이. 나 대가리 좀 구해주세요.
4배 안 먹어?
저 6배랑 바꿔치기 했어요.
4배 먹을 사람 그럼. 4번님 4배 안 필요함?
나 이거 AK 받았는데.
남으면 주세요, 남으면.
나중에 달라고?
남으면, 남으면.
남으면 당연히 주지. 남으니까 얘기하는 거야. 일로 와.
4번님 잘하는 사람 4배 껴야 돼요.
알아서 할게.
어? 근데 4번님 왜 나 6배 왜 줬어, 그럼?
제가 6배 연사를 못 써요.
아.
6배 연사줬어요? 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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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파밍!
나 진짜 상상도 못해, 나.
일로 있다 뒤에.
아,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네. 뚝배기.
여기다 이쪽,
아, 뚝배기.
이쪽, 이쪽.
아, 이쪽에, 이쪽에.
아, 제가 M4 가져오세요.
아, 얘 쌈미까지 와버렸네?
잠깐만. 갈 길은 이쪽인데 왜 이쪽으로 도는 거지? 이쪽으로 가야 돼.
아니, 그냥 파밍하고 있는데 다들 따라와갖고.
아. 의지해서 그래. <laughs> 무서워서 그래. 의지할 데가 없어서.
아니, 주변 파밍할 줄 알았는데 다 같이.
미안해.
거의 그냥 내가 가는 파밍 장소가 꿀 파밍 장소고 이런 건가요?
네, 무서워서 따라가는 거예요.
탑이랑
<laughs> 별다른 이유 없어.
<laughs> 무서워, 무서워.
어, 혼자 있기 싫어서 따라가네.
아, 같이 가, 같이 가, 무서워. <laughs>
<laughs> 같이 가. 같이 가. 나도 같이 가죠. 같이 가.
아, 나 5탄 좀 주시면 안 될까요?
몇 번? 몇 번?
호타 별로 없어요, 나도.
5탄 누구? 5탄 필요한 사람 몇 번?
뒤에, 1번, 1번.
1번? 여기. 어차피 난 다 쓰고 죽지 못하니까.
그건 쟤도 마찬가지인데.
아닌데.
나도 마찬가지야.
아, 마찬가지야.
아니, 나도 왜 들고 다니는, 나 필요 없는데. 나도 왜 들고 다니는 거야.
아니야, 진짜 100분의 1 확률로 그 쇠에 맞을 수도 있어.
놔두지 마세요. 어우, 레드 존입니다, 여러분.
아우, 아우, 손님들 무서워요. 나와요, 나와요.
나 돌아갈게요, 그냥.
나 돌아갈래.
나 진짜
나 레드 존에 죽은 적 있어, 그래.
그래서 나 한두 번 죽은 게 아니야, 지금.
그런 경험 없는 사람 어디 있나?
레드 존 담당임.
아, 뭐야.
저는 안 죽어 본 적이 없어요. 레드 존 들어가서.
우리 승희, 우리 4번님. 조심해요.
왜요, 왜요?
<laughs> 아니, 아니래.
그래서
레드존이잖아.
됐다.
여전사.
맞아요.
레드 존까지 피해가는.
아버님 따라다녀야겠어?
여전사야, 여전사. 공인 여전사.
아직까지 눈 없는 사람은 없죠.
네, 눈.
나, 여친은 없긴 한데.
너무 야,
야, 야, 랄랄랄라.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힘들.
어디, 어디?
에미사, 에미사. 왜냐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어디?
왔어, 왔어. 우리 도와줘, 빨리.
어디? 핀 찍은데 그쪽이야?
여기, 여기.
아니, 우리 있는데.
어?
우리 있는데.
어디서 썼는지 몰라서 지금 생각하고 계신 거죠?
아, 쟤 우리 있는데 있어. 빨리. 야, 집 안에, 집 안에.
아, 내가 더 많이 쐈는데, 와, 실화냐?
붙어주세요, 제발.
아니, 지금 그게 아니라 이쪽에도 있어.
내 핵이야. 아니, 쟤 개피라고, 한 명.
집 안에, 집 안에, 집.
집 밖에. 아, 3번님 쪽에도 아,
3번 쪽에도 있어.
쟤 개피.
에이, 에이, 에이. 죽었다, 죽었다.
아니, 거기 언덕에도 있으니까 조심해. 이쪽으로 와.
위에, 위에, 위에.
4번 쪽으로 가, 4번 쪽으로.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언덕에도 사람 있어.
안 돼, 안 돼.
4번 쪽으로 가, 4번 쪽으로.
시야 안 따여요?
어?
시야가 안 따여요?
어, 가, 가, 가. 그냥 가, 그냥.
우리는 그렇게 전우 한 명을 잃었다. 자기장 인하죠? 어차피 같은 방향으로.
어.
아, 어떻게 가, 여기. 계속 잡고 가야 되는데.
안 쏘는 거 보니까 그냥
그게 무슨 소리야.
빨리 이렇게 가야 돼.
그래도 이번 복수는 한 것 같아. 걔는 다 잡.
나 쟤네 파밍 못하고 왔는데. 아, 까비, 까비.
파밍이
아, 역시 스크스가.
중요하긴 하지.
아, M4 안 쓴다.
어떻게 다리 건너실? 아이, 다리
아, 내가 리더 할게. 내가 몸빵 할게. 나 기절하면 잡아줘야 돼.
파인으로 건너갈 안 되네.
너무 목소리 떨리는 거 아니야?
나 지금 사람 만나갖고 지금 기분 좋아가.
파이난 가서 저.
변태 맞네, 변태.
아니 어떻게 변태라니.
<laughs> 기분이 좋다며. 사람 목을 따가지고.
아니 만나갖고 언제 내가 목을 타서 좋다고 했어? 이상한.
소리. Let's go. 마미손 가자, let's go.
50초.
도핑 좀 하고요.
아?
어.
와, 졸라 많네.
여유롭게 풀피 채우고.
빨리 와, 빨리 와. 1번님 빨리 와.
쟤네 아마
뭐해? 가야 돼, 가야 돼. 자기장 아파, 여기서.
가구 먹고 싶은데. 아, 이거 안 털려가지고.
아니, 아니, 거기 안 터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나 총알이 없어, 총알이.
어?
오탄이.
많았는데.
근데 1번님 잘해.
다음 판도 합시다.
원래 1번님 백업을 갈 1번님이 다 잡았어.
<clears throat>
뽀록이.
어. 2번님, 저기, 뭐, 딱히 지금 할 거 없죠?
한 번님 뭐 했어요?
네.
노래 한 곡, 노래 한 곡 해주세요, 노래 한 곡.
응원하고 있어.
성준이요.
한 박, 그리고, 와,
원래 저래요.
대박,
리볼버
<laughs> 졸라 웃겨, 진짜.
대박, 대박 되시고.
얼마나 더 쉬면 그때
<laughs>
하루 종일, <laughs> 하루 종일 자.
님이 불러주세요. 아무도 안 부른.
죽었어요.
들어간다.
다음에 거기 조끼 있나요?
거기 털렸다.
왼쪽에 사람 5도 방향의 능선 위 3명.
여기
멀어요. 6배율로 가야 돼. N 방향.
일단 들어가자.
전 꼭대기.
조끼 없나요? 헤이, 조끼가 없어.
쪽으로 가면 애들 만날 건데 커리 질러 가야 되겠네요.
밑으로 갈까, 그럼? 들어가지 뭐. 됐다.
3번님 오더 믿어도 되는 거죠?
아, 내가 또, 내 엘리트잖아.
4번 위에 사람이 절벽 위에 4번 3명.
어디, 어디? 절벽 위? 핑 찍은데? 아, 이쪽으로 가야겠네.
사람도 절로 나잖아요.
일로 갔나?
오케이, 오케이.
일로 갔나?
일로, 일로. 5탄 줄게, 5탄. 1번이 일로 와. 5탄 70발.
아, 이거 건너서 건너서 주,
엄백 해줘 제발.
<laughs> 떨궜는데 그냥 무시하고 가냐, 왜.
왜 그래 정말.
오, 시체 있어.
아니, 건너서 주면.
아, 시체인 줄 알았는데 시체 아니네.
안전한 데서 줘요.
아, 나 구상,
<laughs> 알겠다, 기유. 여기 줄게, 여기. 자.
나 많은데?
서클
아니, 5탄 아까 달라고 하지 않았나?
하나 드려.
아, 그래? 괜찮아. 어차피, 오! 총소리, 총소리.
바로 위에 있어.
어, 갈 길이 먼데?
우리 쏘는 거야? 아니죠?
야, 우리 다른 데로.
딱 내주고 그냥 갈게요.
그래.
방향 확인 125도 방향. 동산 아래쪽.
응? 어떡하지, 그럼?
시중인 100조.
일단 일로.
아니, 나 좀.
이렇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일로 와.
거예요.
1번 따라갑시다.
거예요.
이쪽으로, 이쪽, 이쪽으로.
길리야, 이 방향 길리라고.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길리건, 저기. 길리건.
190.
빨리 뛰어와. 날 따라와.
아에.
아, 너무 아파.
지금 자기장이 더 중요해. 지금 14초밖에 안 남았어.
이번 작지 않아요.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오른쪽 건데.
정중앙까지 달려가야 돼. 똥꼬 휘날리면서 가야 돼, 지금.
빨리 찍도록 여기서
시간이 없다, 길. 자동, 아우, 손가락 아파.
아, 이거 너무 졸.
자동 달리기, 플러스.
자동 달리기를 써요.
했어, 했어.
미치겠네.
빨리 와, 빨리 와. 4번도 빨리 와. 무서워.
아니 무시하고 달리고 있잖아. 나한테 왜 그래 도대체.
빨리 오라, 큐. 빨리, 빨리 오라, 큐.
캐릭터가 아무리 빨리 달려도 이렇다고요.
그래, 여기서 천천히.
미친듯이 보고 있어, 지금.
제 뒤에 길리 달려요?
근데 달려? 예?
네, 제 바로 뒤에.
<laughs> 귀엽다, 빨리 오라, 길.
두 명이에요.
길리가 두 명?
아니 길리 하나랑 하나 더.
우리 여기 들어가서 바로.
안으로 쭉쭉 들어가야 돼. 쭉쭉.
아니, 너무 가운데 들어가지 말고.
왜? 쭉 다.
그냥 밖에도 애들.
아저씨, 아저씨, 적당히 들어가. <laughs> 아저씨, 적당히 들어가.
아니, 더 들어와. 가야 돼. 지금 갈 길이 멀어. 가서 그거 해야 돼.
아, 많이 들어왔어.
내가 치킨 먹여줄 테니까 나만 믿고 따라와. 따라와.
뒤에 길리 따라오네.
길리 무시하라니까. 다른 애들이랑 싸우게 냅두라.
4번, 타,
아니 뒷각이 있는데 왜 안 잡고 계속 들어와요?
아, 일로 오라.
길리인데 들어가서 자기장에서 놓치면 우리 뒷각 맞아 죽는데.
아니지.
오빠 또
해. 쏘잖아, 우리 쏜다고, 우리 쏜다고.
빨리 일로 오라, 규.
네.
일로 오라. 아!
아, 이 미친 새끼. 아, 존나 잘 쏴. 저 살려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일로 오라, 규 했잖아.
아, 지금 자기장 밖에 있어.
빼세요. 지금 왼쪽으로 돌았거든요.
아, 연막.
하나나 정면으로 오고. 아니 백업을 오시라고요.
아니, 일로 오라, 규.
이 자기장이 많이 남고
<laughs> 갈 길이 멀다, 규. 갈 길이 멀다, 규.
아, 아파.
해요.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빨리.
뛰어, 뛰어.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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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깜짝 놀랐어.
와!
야, 아저씨.
빨리 일로 오라.
뭐래, 뭐래.
아저씨.
아니 지금 각 벌리고 아니야 진짜 뭘 가요. 지금 대치 중인데.
그러니까, 오!
치킨 먹겠네. 자,
<laughs>
그래서 치킨 먹.
아저씨.